네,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박주혁입니다. 자, 우리 드라이버 참 정확도 만들기 어렵죠. 자, 그래서 많은 프로님들이 레슨을 하실 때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드라이버 칠 때 몸통을 회전해서 몸통을 써서 공을 쳐라. 팔로만 공을 치면 뭐 감각이 좋을 때, 컨디션이 좋을 때는 일시적으로 잘 맞을 수 있지만 우리가 앞으로 지속적으로 공을 잘 맞추기에는 어렵다. 정확도가 떨어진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세요. 자, 그래서 많은 아마추어분들이 이 바디스윙, 몸통 스윙을 배워보려고 노력을 많이 하시는데 이게 쉽게 잘 만들어지지 않고 몸을 쓴다는 것 자체가 이게 습관도 잘 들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은 자, 이렇게 몸통 스윙을 원하시고 자, 우리가 임팩트의 정확도를 올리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제가 좋은 연습 방법 하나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그래서 제가 어, 이 연습 방법 하나 알려드릴 건데요. 어, 우리가 보통 백스윙을 이렇게 들어서 올리셔갖고 클럽 헤드가 내 손이나 머리보다 뒤로 이렇게 약간 플랫하게 드는 게 드라이버 스윙의 어떤 우리가 기본기라고 이렇게 얘기를 먼저 하고 시작을 할게요. 자, 이렇게 백스윙이 올라가셨으면 제가 오늘 알려드릴 방법은 여기서 이 오른 손등 보이시죠? 이 오른 손등을 지면 쪽으로 밑으로 그냥 이렇게 떨어뜨리는 연습을 몇 번 해보실 거야. 이런 식으로 오른 손등이 백스윙 top에서 지면을 향해서 이렇게 내려오게 첫 번째 연습을 하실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자, 요 연습이 잘 되셨다 하시면 오른 손등이 지면으로 내려올 때 우리 클럽의 헤드와 샤프트가 측면에서 수직이 될 수 있도록 자연스럽게 이렇게 세워주실 거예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 네, 오른 손등을 떨어뜨리는 연습과 오른 손등을 떨어뜨리면서 클럽을 세우는 이 두 동작까지 자, 연습이 되셨다면 자, 우리는 이미 오십 퍼센트 이상의 바디 스윙이 완성이 된 거예요. 자, 그게 무슨 의미냐면 제가 지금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건데, 자, 백스윙 top에서 오른 손등과 클럽 샤프트를 동시에 이렇게 내리면서 한번 제 몸의 모양을 보면 팔이 어떻게 돼 있죠? 팔이? 양쪽 겨드랑이하고 팔이 몸에 굉장히 가깝게 이렇게 밀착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우리는 여기서 뭐 힙을 먼저 써라, 뭐 왼손을 리드해라 이런 거 다 잊어버리시고, 자, 요 모양 그 상태로요, 그냥 내가 평상시 치던 대로 공을 치시는 겁니다. 지금처럼요.
자, 이렇게 짧게 임팩트까지 연습을 여러 번 한번 해보세요. 그래갖고 아, 내가 지금 이 동작이 top에 올라가서 자, 드랍하고 팔이 몸에 붙은 상태에서 여기서 그냥 공을 쳐보는 겁니다. 이 연습을 여러 번 반복하시다 보면 어? 공소리가 좀 맑아지고 좋아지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이 연습을 충분히 해놓고 난 다음에 자, 우리가 백 퍼센트 다 이 모양을 완벽하게 따라할 수는 없지만 한번 느낌을 최대한 가미시켜서 우리 풀스윙 한번 집어넣어 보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구질은 약간 페이드성 구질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자, 이 연습을 하시면서 어, 우리가 임팩트의 정확도도 올릴 수 있지만 우리가 훅이나 드로우로 고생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슬라이스도 물론 많지만. 그래서 이 연습은 뭐 임팩트의 정확도를 올리거나, 그리고 내가 바디 스윙을 연습하고 싶은데 아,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훅이 너무 많이 나서 고생하시는 분들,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분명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근데 제가 느낄 때 이 연습 방법을 제가 바로 어저께도 제가 저희 선수들한테 한번 어, 얘기를 해보고 좀 가르쳐 봤는데, 그 친구들도 똑같이 하는 얘기가 뭐였냐면, 어, 프로님 팔이 몸에 더 가까이 붙으면서 내가 힘을 조금 더 쓸 수 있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어, 저희 이제 중학생 친구들이 좀 몇 명이 있는데, 이제 거리가 이백에서 한 이백이십 정도, 요 정도 나가는 친구들이었어요. 근데 이 친구들한테 연습을 시킨 후에 한번 쳐봐라 해봤더니 뭐 그렇게 막 크게는 아니지만 이백이십 정도 치던 선수들이 이백삼십 미터를 치게 되고 이백삼십 미터를 조금씩 넘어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친구가 저한테 이런 얘기를 했어요. 프로님, 저 더 세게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힘을 더 강하게 전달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 연습은 어, 물론 뭐 다 어려워요. 다 어렵겠지만 꼭 필요로 하신 분들은 제 영상을 보시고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분명히 도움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